Yes.
저도 yes.
이 질문 듣자마자 바로 생각나는 여사친이 딱 몇 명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있을 수 있다 생각해요.
저도 있을 수 있다 생각하고 이제 여사친과 이성관계로 발전한다? 상상이 안 가. 차라리 세상이 무너져 내렸으면 좋겠어.
허허.
없습니다. 진짜 없어요.
없어요.
진짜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. 물론 거치고는 있지. 그냥 그래 너 친구다 친구인데 완전한 친구가 있을까?
그치, 그치.
솔직히 신체 구조가 다른 이상 진짜 완전한 친구 없다고 생각해. 나로서는 뭔가 좀 그게 있어. 약간 선을 지켜야겠다 하는 순간 진짜 완전한 친구는 없는 것 같아.
그런 생각 드는 자체가 남녀 사이 친구가 없다. <laughs> 그런 생각 드는 거 자체가 친구 사이가 안 되겠구나.
맞아요.
<laughs> 어, 어.
그러니까요. <laughs>
선을 서로 잘 지켜야 돼. 애인이 있을 때 연락하면 안 되고.
그게 또 신경이 쓰는 것 같아서 뭔가 또 이상하지 않나?
아니야. 이성 친구 중에 꼭 이런 애들 있단 말이야. 애인이 생겼어. 근데 너 왜 나한테 연락 안 해?
아!
이러면 이성 친구가 아니야.
그건 여우죠. 그럼 예를 들어서 길 가다가 이렇게 마주쳤어요. 이성 친구와. 그럼 그때 어떻게 인사해야 되죠?
인사를 하고 인사를 해야지. 아, 안녕하세요.
아,
이게 딱 정중하게 선을 딱 지켜서. 절대 이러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<laughs> 밥 한번 먹자.
이거 뭐야 방금.
밥 한번 먹자.
<laughs>
여자친구 이쁘시다. 터치를 하면 안 되지.
아, 절대 안 됩니다.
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편안함을 추구한단 말이야.
음, 음, 맞아.
정말 친한 소꿉친구나 이런 친구들한테 그 편안함이 제일 크니까.
음, 음.
그래서 소꿉친구랑 결혼하게 되는 사람들도 있고, 불씨가 하나 탁 터지면은 남녀 사이에는 바로 발전할 수가 있대.
아, 음. 무조건 이성 간에 딱 한 번쯤 생각했을 거야. 이 사람이랑 연애. 친구 하기 전에, 시작할 때.
아, 어, 맞아.
술과 밤에 있다면은 이성 친구는 존재하지 않는다. 난 취해서 있다. 그럼 뭐 챙겨주고 싶지 않아. 나는 버리고 가라. 아, 힘들어. 나 집에 어떻게 가? 알아서 가. 나 갈게. 이럴 것 같아.
그렇지, 그런 거죠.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이 내가 이 여사친을 다른 친구한테 소개시켜줄 수 있다 없다.
아, 난 내 친구한테 미안한데?
<laughs> 그치, 이거 진짜 여사친이지 그러면.
한 번씩 그 남사친한테 너랑 뭐 다 벗고 자도 상관이 없다 이런 말 있잖아.
어, 어, 그치, 그치.
진짜 그런 사람 못 봤거든.
아, 진짜로?
<laughs> 난 내 기준에는 정말 다 벗고 잤으면 원일 나거든.
아, 그치, 맞아.
<laughs> 원일.
1초에 다 벗고 자는 거 자체가 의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럴 때는 카메라 꺼줘야 돼.
서로?
<laughs>
그런 말이 있잖아. 내가 얘를 이성으로 생각하나 안 생각하나는 내가 얘랑 키스를 할 수 있을까 없을까?
음.
그거를 생각해보라고.
아.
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 여자와 키스를 할 수 있다 생각하면은 그건 여사친이 아니야.
혹시 여사친이랑 지금 상상을 해보세요. 키스할 수.
아! 안 할래.
<laughs> 맞아.
못해. 어떤 느낌이냐면은 저는 살짝 사촌이랑 키스하는 느낌?
아, 딱 그 느낌이겠네요.
그러니까 나는 그리고 왜 연락 안 해? 이러면 이성 친구 아니라 했잖아. 이유가 뭐냐면은 우정은 노력을 안 해도 우정이지만 사랑은 노력을 해야 되거든. 끼리 봐봐, 너가 여자친구 있었다고 우리랑 소홀하다고 우리 뭐라 해? 안 하잖아.
그치, 그치.
사랑? 그럴 수 있어? 저희 오피니언이니까요.
응. 그렇죠.
그리고 또 이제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남자가 살짝 더 선을 잘 그어야 된다 생각해. 6대4? 대한민국 정서가 이제 여자보단 남자가 더 고백을 하고 표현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.
그리고 남자가 착각을 또 많이 해요.
맞아. 착각을 많이 하니까 남자가 선을 딱딱 잘 그어야 돼. 매직으로 그냥 안 지워지게.
<laughs>
저희 생각이니까 아닐 수도 있어요.
네.